올해 여름 비만 오면 입구 주차장이 진흙탕이 되어서 차량 진입이 힘들었습니다. 드디어 이십오 톤 한 차 파쇄석을 구입했어요. 파쇄석 양이 너무 많아서 집 마당에도 깔기로 했답니다. 잡초 방지를 위해 최대한 마당 덮기입니다. 지난 몇 달 동안 풀 뽑기에 너무 힘들었거든요. 쪼꼬미 에메랄드 그린 심은 자리에 제초 매트를 깔고 파쇄석을 덮습니다. 파쇄석이 밝은 회색 톤이라 깔끔해 보이네요. 파이어 피트 위 빈자리에도 깔아줍니다. 주차장 자리는 포크레인 불러서 깔아주었더니 금방입니다. 지난 여름 폭우에 진입로 입구가 깎이는 바람에 급히 임시방편으로 야자 매트를 깔아더랬죠. 이제 야자 매트를 걷어내고 파쇄석을 깔아줍니다. 파쇄석이 흘러넘치지 않도록 양쪽 끝 라인에 블록으로 쌓아주었어요. 판석이 보이도록 호미와 쇠스랑으로 평탄화 작업했습니다. 판석이 조금씩 보입니다.
이제 진흙탕도 안녕입니다.